안녕하세요. 기픈샘입니다. 저는 블로그를 처음 만들었을 때 내가 작성한 글들이 검색 엔진에 얼마나 노출되고 또 얼마나 인기가 있는지 매우 궁금해했습니다. 여러분도 저와 다르지 않을 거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구글 서치 콘솔에서 내 블로그의 실적을 확인하여 분석하고 구글 트렌드에서 검색어의 관심도를 확인하여 블로그의 개선 방법을 찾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구글 서치 콘솔에 접속하면 개요 페이지가 나타납니다. 이곳에서는 내 블로그의 구글 검색에서의 실적을 요약해서 볼 수 있는데요. 검색 실적, 색인 생성 범위, 개선사항 영역에서는 모바일 사용 편의성을 볼 수 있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을 보고 싶으면 오른쪽에 있는 보고서 열기를 클릭하면 됩니다. 아니면 왼쪽 메뉴에서 그에 해당하는 메뉴를 클릭해서 보면 됩니다. 그럼 오늘의 주제인 실적 메뉴를 클릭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왼쪽 메뉴에서 실적을 클릭하면 오른쪽에 4가지의 측정 항목 탭이 나타납니다. 각 항목의 탭을 클릭하면 해당하는 그래프가 창에 나타납니다. 다시 클릭하면 그래프가 사라집니다. 각 항목의 의미를 알려면 여기 있는 물음표에 마우스를 가져가서 간단하게 살펴보거나 물음표를 클릭하고 자세히 알아보기를 클릭하면 도움말이 나타납니다. 여기에서 평균 CTR은 클릭률을 의미합니다. 클릭수를 노출수로 나눈 값입니다. 아랫부분을 보시면 6가지 측정 기준 필터링 탭 메뉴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제 블로그의 실제 데이터를 가지고 분석해 보겠습니다. 제 블로그의 주요 카테고리는 블로그 만들기, 픽슬러 에디터, 유튜브 만들기, 스크래치, 잡동사니가 있는데요. 여기 있는 키워드들이 검색어에 존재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검색어 수 탭을 클릭한 상태에서 목록을 보면 구글 블로그가 있고요. 스크래치, 유튜브 동영상에 있는 보야 마이크, 픽슬러, 다행히 거의 모든 검색어가 존재하네요. 여기 있는 검색어 중에서 노출수가 많고 클릭수가 많은 검색어는 구글 블로그인데요. 오른쪽을 보면 클릭률이 낮고 게재 순위도 그렇게 높지 않네요. 그런데 아래에 있는 스크래치 타이머 검색어는 클릭률이 엄청 높네요. 게재 순위도 높고요. 그런데 노출이 적게 되고 그에 따라서 클릭수도 적게 되었네요. 구글 블로그의 경우에는 게재 순위를 상위로 올릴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할 것 같고요. 스크래치의 경우에는 사람들이 검색을 하지 않으니 뾰족한 방법이 없는 것 같습니다. 구글 트렌드에서 구글 블로그와 스크래치 타이머가 얼마나 인기 있는 검색어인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구글 트렌드에 접속해서 구글 블로그로 검색을 해보니까 시간 흐름에 따른 관심도 변화가 평균 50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화면을 아래로 내려서 하위 지역별 관심도를 보니까 아직도 우리나라에서 관심이 없는 곳이 많네요. 그래도 전에 비해서는 점점 늘어나는 추세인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구글 블로그 만들기로 검색해 보겠습니다. 역시 구글 블로그 만들기 검색어는 별로 관심이 없네요. 지역별 관심도를 볼까요? 수도권에서만 검색하고 있네요. 이번에는 스크래치로 검색해 봤습니다. 최근에는 관심이 많아졌네요. 스크래치 타이머로 검색해 보니까 표시할 데이터가 없다네요. 이제 개선 방법을 정해야겠습니다. 구글 블로그 만들기 관련 글들은 구글 블로그가 들어가는 제목으로 만드는 게 좋겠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지금까지 소개한 내용은 제 블로그가 구글 검색 엔진에서 상위에 노출되게 하기 위해 그동안 사용했던 방법을 천기누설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무에게도 알려주면 안됩니다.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제일 중요한 것은 고품질 컨텐츠라고 생각합니다. 조금 전에 같이 살펴본 스크래치 타이머를 보더라도 인기 검색어는 본인이 만들 수도 있는 겁니다. 이 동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